갬코 사업이 사기다 아니다를 놓고 어제 시장과 의원 사이에 있었던 날선 공방이 결국 기관 대 기관의 싸움으로 확전됐습니다. 광주시 공무원들이 전례 없이 시의회에 사과를 요구하며 성명을 발표했는가 하면 시의회는 내년도 예산 심의를 전면 중단하는 등 맞대응했습니다. 정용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상임위원회별로 내년 예산안 심의가 시작된 첫날, 광주시 의회는 예산 심의를 보이콧했습니다. 발단은 광주시 문화관광정책실 직원들이 집단으로 낸 성명서입니다. 광주시 직원들은 갬코 사업이 사기극이라는 홍인하 의원의 발언에 절망과 분노를 느낀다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
사실도 아닌 내용을 가지고 와서 마치 사실인 것처럼 억지로 주장하고 있는 모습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.
홍 의원이 현안 질의 도중 돈다발을 꺼내들어 마치 공직자들이 돈에 매수된 것처럼 오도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. 홍 의원은 명백한 증거를 갖고 질의했는데도 사과 운운하는 것은 정당한 의정활동을 방해하고 시민의 대표를 협박하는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.
시의원에게 해서도 안 될 일이고요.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. 그거는 시의원을 겁박하고 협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또 집단 성명의 배후에는 강운태 시장이 있다며 공무원 뒤에 숨지 말고 직접 나서 입장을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. 전례 없는 공무원들의 집단 성명에 광주시의회 의원들도 발끈했습니다.
대의기관에서 서로 각자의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도 큰 문제가 있는 발언으로서 저희 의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
시의회는 예산안 심의를 전면 중단한 데 이어 의원총회를 열어 대응 수위를 논의하기로 했습니다. 사기극 공방이 대리전 양상으로까지 번지면서 갬코 사업을 둘러싼 갈등은 점점 큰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.